매일 밤 잠들지 못하는 이유. 혹시 내 농장에도 그 병이 찾아오진 않았을까?
국내 양돈 산업의 질병 손실 무려 2조 2천억 원. 한 해 폐사하는 돼지만 580만 마리. 우리는 언제까지 이뤄야만 할까요?
1,000마리가 넘는 돼지를 일일이 검사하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. 게다가 이 과정에서 병이 더 퍼지기도 하죠.
증상이 눈에 보일 땐 이미 늦습니다. 감염 후 발견까지 평균 2주 이상. 그 사이 바이러스는 축사 전체를 집어삼킵니다.
하지만 만약 닿지 않고도 볼 수 있다면 서울대학교의 비접촉 가축 감염병 디지털 조기 자동 감지 솔루션입니다.
눈 24시간 잠들지 않는 AI의 눈. 개별 돼지의 체온 변화는 물론 우리 전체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분석합니다.
에서 단순한 관찰이 아닙니다. 수의학과 수학이 결합된 AI가 돼지들이 뭉치는 형태, 즉 기하학적 패턴을 분석해 질병을 찾아냅니다.
걸리던 발견을 단 5분 만에 백발백중 스마트폰 하나로 우리 농장을 완벽하게 지킵니다.
노동력은 줄이고 생산성은 높이고. 데이터로 관리하는 디지털 방역의 시작.
비접촉 가축 감염병 디지털 조기 자동 감지 솔루션. K 방역의 새로운 표준을 만듭니다.